자, 안녕하십니까. 오후장 지도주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자, 오늘은 뭐 어제는 이제 2차 전지 쪽이 강하게, 그죠? 외국인의 수급으로 상승세를 보였다면, 오늘 이제 value-up 관련 지주사들이 강합니다. 물론 이제 오늘 뭐 은행주 일부는 좀 하락을 하고 있지만, 그래서 지금 지주사들이 이제 아무래도 9월 말에 value-up 지수가 상장이 되면서, 그죠? 또 수급적인 부분에서도 좀 유입이 될 걸로 기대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또 올해 뭐 계속 그래도 추세는 상승 부분에 가지고 있었지만 또 주가가 많이 오른 상태에서 최근에 좀 많이 빠졌거든요. 바닥에서 조금 또 꿈틀꿈틀 하는 모습을 보여요. 그러니까 이제 돌아가면서, 그러니까 2차 전지 또 크게 이제 하락한 상태 부분에서 최근에 외국인들의 쇼커버가 좀 유입이 되고 기관과, 그죠? value-up도 약간 그런 부분에서 오늘 삼성 지금 물산이, 그죠? 6.3% 급등세를 가져가네요. 그래서 그 부분과 더불어서 뭐 일부 이제 value-up 관련 부분에 바닥에 있는 뭐 단기적인 부분으로는 또 한 뭐 하루 이틀, 또 9월달에 아무래도 이제 그쪽으로 좀 단기 매기가 좀 이어오지 않을까 보여져요. 그죠? 그런 부분과, 그리고 이제 2차 전지 쪽도 순환적인 부분에서는 뭐 단기로 포함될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오늘은 좀 빠지기는 당연한 것이고, 근데 여전히 이제 LG에너지라든지 삼성 SDI 이런 쪽 뭐 외국인들의 매수가 이어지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시장의 상승 추세에 놓여 있는 게 이제 결국은 제약바이오인데, 오늘도 제약바이오 대장들은 살아있거든요. 지금 유한양행과 뭐 알테오젠은, 그죠? 살아있는 모습이에요. 셀트도 지금 소폭의 플러스를 또 내고 있고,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은, 그러니까 내가 지금 주도주를 그냥 기다릴 것인가, 아니면 단기 매매를 좀 해볼 것인가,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그 세 개 정도 부분에서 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개별 부분에서는 뭐 워낙 요즘 제가 이제 이런 표현을 많이 쓰는 거는, 우리가 이제 주식시장에서 막 주가가 급등락 하잖아요. 쭉 갔다가 막 쭉 빠지고 이렇게 하는 게 이제 미친 년 널뛰기 한다, 이런 표현을 과거에 어릴 때 사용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런 말을 잘 안 하죠. 그래서 그런 이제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뭐 알아서 하시면 될 것이지만, 저는 좀 그래야 되고 싶지는 않아요. 왜? 결국은 거기에 피해를 당하는 쪽은 사실은 지나고 나면 개인들이에요. 순간은 그렇지 않다고 보더라도, 그죠? 자, 그래서 오히려 단기를 하더라도 시장의 이제 흐름에 맞게 단기를 하는 것이고, 또 주도주 부분에서는 오히려 조정받을 때, 그죠? 우리가 이런 부분들은 이제 과거에도 마찬가지였잖아요. 그죠? 뭐 반도체 소부장이 됐든 반도체가 됐든 자동차가 됐든 2차전지가 됐든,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우선 지수 부분, 그러니까 지금 이제 나스닥 선물이 어제 이제 미국 시장이 휴장이었는데 나스닥 선물이 소폭 좀 하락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본 니케이도, 일본도 플러스를 내다가 지금 약간 하락을 하고 있고, 중국도 약간 지금 하락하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지금 보면은 오늘 전쟁 관련주들도 좀 뭐 개별 부분에서는 끄떡끄떡 거리기는 해요. 석유라든지 이런 쪽이. 시장이 좋지 못할 때는 그러니까 질적인 측면이 좋지 못하면 그런. 그래서 오늘은 어쨌든 지금 2차 전지 낙폭 과대, 중기 낙폭 과대의 2차 전지 쪽, 그리고 최근에 단기 낙폭 과대의 어쨌든 밸류업도 이슈 부분에서는 뭐 아무튼 밸류업 지수 관련 이런 부분들의 종목들이 좀 순환으로 돌고 있고, 거기에 이제 바이오는 자리만 지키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으로만 볼게요. 다른 쪽은 뭐 오늘 그렇게 오전에 이제 우리가 또 2차 전지 쪽은 좀 보긴 했으니까 2차 전지 쪽도 약간 붙어는 있어요. 지금 보면은. 그죠? 내일이든 모레든 이제 오늘 또 밸류업이 만약에 내일 조정받으면 내일 또 2차 전지 쪽이 또 단기로, 그죠? 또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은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지수 부분을 보면 오늘 지수가 계속 지금 뭐, 삼성물산입니다. 그죠? 자, 지수가 계속 지금 여기 그러니까 박스가 딱 짧게 보면 한 2주 정도가 지금 뭐예요? 2650대, 그죠? 또 위에는 지금 뭐 120일이 가로막고 있잖아요. 2700대 초반. 그래서 20일을 그나마 지키고 있다는 부분에서는 그나마 좀 긍정적이다. 근데 이제 지수는 크게 나가지 못하는 부분은 오늘도 어쨌든 뭐 반도체 자동차가 그죠? 크게 좀 하락을 하잖아요. 응? 하이닉스라든지 또 삼성전자라든지 뭐 기아차, 현대차, 그죠? 거기다가 이제 2차 전지까지 하락하지만 2차 전지가 하락하는 반면에 이제 지주사들이 그죠? 또 상승을 해서 그나마 지수가 크게 밀리는 건 아니에요. 그런 부분. 그래서 지수 부분은 크게 밀리지는 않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나 현대차, 기아차로 봐서는 뭐 크게 밀릴 것 같지만 오늘 또 지주사들이 나름대로 강한 흐름을 보이니까. 자, 그러면 005930. 자, 그냥 차트 보는 거예요. 그죠? 참 힘든 모습이죠. 000660. SK하이닉스도 힘든 모습이에요. 자, 005380. 자동차가 지금 이제 오늘 무너지는 모습이 약간. 그죠? 자동차도. 그래서 지수도 뭐 지수지만은. 그래서 이쪽은 뭐 비중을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많이 가지고 있는 부분에서는 좀 줄여놓는 부분에서, 그리고 이런 종목들을 다 전량 뭐 매도하거나 그러면 또 대세에 또 기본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럴 필요는 없다. 000270, 그죠? 뭐 거의 바닥 수준이니까, 그죠? 그래서 비중만 조금 줄여놓는 그런 전략. 그죠? 당분간은 좀 지금 뭐 시장도 상황도 그렇고 또 수급적인 부분도 그러니까, 그죠? 자, 그리고 이제 바이오는 068270 셀트리온이 오늘도 끝까지 잘 버티고는 현재 있어요. 그죠? 당대 같으면 확 밀어볼 텐데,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신한이 이제 대량 매도를 했었는데, 오늘은 신한이 좀 매도는 하지만은 물량이 많이 없나 봐요. 대량으로 매도할 물량이 없나 봐. 그죠? 그래서 오늘 밀어 제끼지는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삼성바이오도 억지로 지금 마이너스를 내면서, 그죠? 경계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근데 오늘 이제 바이오 쪽에서는 결국은 뭐 지금 대장이라 볼 수 있는 유한양행, 신약 성공, 유한양행, 그죠? 근데 좀 팔면은 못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정을 받더라도 버티라는 게 팔면 못 사. 그리고 알테오젠 이거 매도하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살 수 있는 기회를, 그러니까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안 주는 거잖아요. 이런 쪽은 그냥 가지고 나가는 거야. 조정받으면 조정받는 쪽 인정을 하는 것이고. 그죠? 그리고 이제 오늘 뭐 이쪽에 바이오 쪽에서 이제 비만 관련 부분에 또 종목이 이쪽에 하나 좀 강하게 올라가다가 쭉 밀리기는 해요. 그죠? 그게 이제 누굽니까? 인벤티지랩, 인벤티지랩, 그죠? 이런 쪽도 가다가 좀 밀리고. 그리고 오늘 뭐 종근당이라든지 또 한미약품도 나름대로 상승세를 보입니다. 근데 오늘 이제 씨젠 이런 쪽이 또, 그죠? 씨젠, 코로나 진단키트, 씨젠도, 그러니까 이런 쪽은 뭐 초단기로 하다가 덜커덩 걸려버리면 이런 거 요령껏 잘 뭐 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또 뭐 신풍제약, 그죠? 신풍제약, 짝퉁, 그죠? 짝퉁. 그래가지고 쉽지는 않네요. 그죠? 오히려 그러니까 오늘 리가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쪽에 뭐 한올바이오, 또 뭐 ABL바이오, ABL 정도는 좀 하락폭이 약간 크네, 그죠? ABL바이오가 20일 뭐 근처면. 이런 이제 상황을 보면서, 그죠? 그래서 지금 대장인 알테오젠과 유한양행이 지키고 있다. 근데 유한양행을 보면서 누구 오스코텍, 그죠? 오스코텍. 그리고 이제 이쪽에 에이프릴 바이오 플랫폼, 그죠? 이런 쪽 오히려 좀 노려보고 있는 게, 근데 시장이 워낙 지금 이제 뭐 불티하니까 이런 식이에요. 그죠? 바이오 쪽에서는. 그 2차 전지 쪽은 이제 조정이니까 일단 좀 보고, 근데 이제 조정이라도 나쁘진 않는 조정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제 이쪽 그 지주사 부분에서는 이제 그러니까 바닥에 있는 대장은 이제 지주사 중에 뭐 삼성물산이 당연히 삼성물산, 그죠? 삼성물산이 당연히 대장이죠. 물산이, 그죠? 그러니까 가지고 계신 분 입장에서는 뭐 가지고 계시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두산은 조금 이제 매수를 또, 그죠? 최근에 두산이 뭐 이렇게 바닥이잖아요. 이거는 조금 매수를 해도 그렇게 물릴 건 없을 것 같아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상황이 안 좋아서 밀린다고 한다면 손절매 칠 수도 있으니까, 그죠? 뭐 14만 원을 깨면 과감하게 쳐버리면 되니까. 그래서 두산은 주가가 아무튼 이것도 많이 좀 하락을 하고 좀 바닥을 기고 있는 모습이야. 두산. 그 다음에 이제 LG 한번 봐볼까요? LG도 매수하기가 좀 그렇죠. 그죠? 모습은 좀 그래요. 지금 뭐 7% 급등을 하고 있으니까. LG. 그 다음에 이제 뭐 SK. 아이고. 자, SK.
자, SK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주가가 최근에 이것도 뭐 합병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이제 주가가 그죠? 바닥에서. 요것도 약간 손대범직은 하죠. 바닥이니까. 이런 것도 뭐 오른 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제가 저번에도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LG에너지 솔루션이 가니까 그 밑에 있는 삼성물산이나 또 그 밑에 있는 누구? LG화학이나 그 밑에 있는 포스코 퓨처엠. 어제 급등을 해버리잖아요. 그럼 급등하면 단기 한번 파는 거. 이런 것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후발들이, 삼성물산이 움직이면서 후발들이 조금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은 된다는 뜻이죠. GS 같은 경우에도 이것도 오늘 이제 머리를 약간 드는 모양. 근데 그동안에도 얘네들은 뭐 크게 움직이는 그런 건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보면 이제 두산은 조금 보니까 의미가 약간 있긴 해. 바닥권이고, 그죠? 또 뭐 LS, 응? LS. 그러니까 LS, 뭐 GS, 두산, CJ. 큰 의미는 없네, 그죠? 그 모습으로 보니까 두산이 제일 좀 모습이 괜찮다. 그러니까 이제 과거에 움직였던 대장들의 그 움직이면 결국 삼성물산과 두산이 그래도, 그죠? 제일. 근데 오늘 삼성물산은 뭐 6% 급등했으니까 뭐 추후 부분에서 만약에 한 번 더 움직여 준다면 뭐 그런 쪽으로 한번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이제 그러니까 지금 시장의 수급도 그렇고 또 시장의 안에 질적인 측면에서 썩 좋지는 좀 못해요. 그죠? 2차 전지 쪽도 쉽게 좀 밀리지는 않는 모습이에요. 나름 그렇게 좀 센스를 취하면 되지 않을까. 그리고 뭐 개별 부분에 오늘 뭐 석유라든지 이런 쪽은 뭐 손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죠? 오늘 이쪽에 이제 일부 화장품도 조금 뭐 움직이긴 하고, 식품 쪽도 지금 뭐 삼양식품이라든지 이런 쪽이 좀 움직이는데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포스코 그룹주 중에서 이쪽에 뭐 우리가 이제 동해 뭐 뭐라고 그래요? 고래, 왕고래, 그죠? 석유 개발, 뭐 거기에 이제 한국가스공사. 시장이 질이 안 좋으니까 이런 것도 움직이는 거거든요. 한국가스공사. 또 포스코 인터내셔널. 그 화성밸브 여도 이제 같은 맥락인데 그쪽에 이제 대왕고래, 그죠? 화성밸브. 대왕고래 애들도 오늘 조금 움직이긴 해요. 화성밸브. 그런 부분들, 그런 개별적인 부분들도 조금 뭐 움직이긴 하는데, 그죠? 그래 아무튼 오늘 지주사들이 움직이고, 일부 뭐 화장품도 한두 개, 그죠?
저 이제 게임주도 뭐 소폭 변화가 움직임이 크게는 없어요. 그죠? 바이오가 잘 버티고는 있네요. 오늘 일부 종목 버티는 종목들은. 그 한농화성 이제 이게 전고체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오늘 이제 2차 전지 쪽은 뭐 만약에 또 내일 정도 한번 상황을 보고, 그래서 시장 이런 흐름을 좀 보면서, 그죠? 지금은 조금 현금을, 그죠? 그래도 아껴가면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또 7시 세팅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